오늘의 말씀 묵상 에스겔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의 지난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그리고 그들의 계속되는 불순종과 우상숭배의 죄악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도 애굽에서 섬기던 우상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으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도 산당을 만들고 계속해서 우상을 섬겼습니다. 심지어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몰렉을 숭배하는 가증한 일까지 행하며 자신들은 이방인처럼 되겠다고 했으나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되지 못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의 배반은 작은 타협에서 시작하여 결국은 멸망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주의 백성은 어떠한 경우에라도 세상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미 세상과 구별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택하시고 구별하신 것을 간섭하시고 선택한 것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물과 기름이 결코 섞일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과 같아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에 넘어지고 실수를 해도 과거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계획하셨습니다. 누구라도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이 주어진다고 성경은 약속합니다. 우리의 삶은 예수님 안에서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누구라도 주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일상에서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